안녕하세요, 겜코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젤다 야숨의 코로그숲을 헤쳐나가는 방법과 마스터 소드를 얻는 라이브 영상입니다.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. 아, 여기다, 여기. 일단 삼립의 탑으로 가야 되네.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? <laughs> 잠깐, 삼립의 탑에서? 음, 아, 저긴가? 입구가 어디지? 아무튼 저쪽인 것 같은데. 일단 가보자. 가본 적이 없지만 가보자. 오, 맥스 트러블. <laughs> 아, 또 이가단이야? 어딨어? 아, 이 자식. 뭐야, 별거 아니잖아. 아, 음악이 다르네. 바람이 부는 쪽으로? 불씨가 향하는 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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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인가? 불씨가 이제 없는데? 어디지?
어, 왠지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불씨가 향하는 쪽. 아, 비틀면 안 된다고? <laughs> 어, 불이 안 보여 이제. 어디 갔지? 불이 안 보이는데. 아, 저건 하이랄인데? 어딜까? 어, 뭐야, 사당. 사당을 감지했는데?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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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아니다. 아, 길이 틀렸나 보네. 아, 여기서 잘 찾아야 되네.
열두 시
나 횃불 없는데? <laughs> 활에 불 붙이면 안 되나? 뒤에? 아, 여기 있다. 아, 무기. 아, 무기. 아이, 버리자 이거. 오케이. 됐다. 일단 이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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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
직진. 어, 사당이 뜨는데? 이쪽? 이쪽. 직진, 직진. 이쪽. 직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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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가면 사당인가? 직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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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 다르다. 어, 안개를 벗어났는데? 아, 코로가 개 많네. 야, 불 질러. <laughs> 산불 테러. 산불 테러. <laughs> 야, 산불 테러 너 때문에 고생했어. 산불 테러. 산불 테러. 불 질러. 다 불 질러 버려. 불 너네 끌 수 있어 이거? 야, 불 다, 다, 다 태워. 나 칼 뽑으러 왔다. 아, 칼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야, 불 질러, 불, <laughs> 불 질러. <laughs> 불 질러, 나무 다 타. <laughs> 불 질러, 씨. 불 질러, 불 질러, 다 불 질러. 야, 다 불 잘라버려. 야, 너 일로 와. 야, 너 이거 알아, 이거? 너 타, 안 타? 어, 얘 안 탄다. 야, 너 왜 안 타? 안 타네? 야, 너 뭐야, 너 특이하다, 너. 어? 어, 쟤 쫄았어. 아, 야, 얘 끌게, 끌게. 야, 나 간다, 이제. 전설의 마스터 소드를 뽑습니다. 잠깐 얼굴이 좀 가려져 있으니까 얼굴을 <laughs> 머리띠를 바꿔야지. 뽑기!
リンク、後を託します。
어, 뭐야, 이거 말하는데 갑자기?
あなただけが最後の希望。どうか。
うんうん
누구야, 뭐야?
うたた寝しておったようじゃの
어, 이 나무가 말을 하네?
う。ん？主は。おお、やっと現れたか。百年の時、主がここを訪れるのを待っておったぞ。いささか待ちくたびれてしもうたがな。だが主の方はやはり覚えておらぬようじゃな。わしはこのハイラルを見守り続ける者。皆からはデクの木と呼ばれておる老木よ。それは太古の女神が作られた武器。選ばれし騎士のみが持つことを許され、厄災を打ち倒せるという大魔の剣。そして百年前、それを手にしておったのは他ならぬ主なのだ。だが気をつけろ。その剣を手に入れようとする者は、剣自身に試される。今の主に果たしてそれを抜けるかどうか。もし主が衰えた体のまま引き抜こうとすれば、立ちどころに命を失うことになるでな。 <laughs> 気をつけるがよいぞ。
음, 오케이. 체력 다 채워왔지. 정보를 다 얻고. 시작하자. 링크 시작하자. 길게 눌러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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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손 떨린다. 야, 운동 좀 좀 더 하지.
そこまでじゃ。
뭐야, 야, 이씨, 뭔데?
うん。
뭐야?
아, 아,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. 아, 나 진짜. 아, <laughs> 아, 진짜. 사과 이거 하나 때문에. 다시 가자. 두 번째 도전. 출발. 가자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근데 이거 칼 뽑고 나 죽는 거 아니야? 피가 하나도 없는데? <laughs> 아니, 이미 죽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피가 하나도 없는데. 오, 성공했어. 열두 시 팔 분. 아, 이제 가논 잡으러 갑니다. 모든 장비는 완성됐다.
いつの日かあなたの主がここを訪れるまで待っていてください。
이제, 이제 가논 때려잡으러 갈게요. 가논 지금 잡으면 두 번째 잡는 거야, 나.
あなたの言うように長い眠りが彼の記憶を奪ったとして、
<laughs> 아니, 칼을 얻었으니까 이거 한번 써먹어봐야지.
あの人はまたきっとあなたの前に現れます。
가논 잡고 왕눈으로 갑니다.
ハイラルの姫巫女よ、そなた、これからどうするのじゃ。
この剣が、マスターソードが教えてくれました。私にはやることが、まだやれることがあります。
強うなられたのう、姫巫女。
デクノキ様、いつの日か彼がここを訪れたら伝えていただけますか。
네, 다녀오세요.
私は。
さてさて、かの者に聞かせる言葉は、主の口よりこそ紡がれるべきではないか。
はい。
뭐야, 다시 꽂아놨네. 또 시작해볼까? <clears throat>
今主が見たはひゃくねんまえのこの場所。その剣が主の手を離れ、ハイラルの姫巫女によってこの地に運ばれた時の出来事よ。あの娘は今もハイラル城で懸命に戦っておる。主が必ず来てくれると信じてな。あの娘の笑顔、わしも今一度見てみたいものよ。
뭐야, 삼십짜리네?
おお、ほっほ。
별로 안 높군.